공동체입니다. 신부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섭섭합니다. 기회 있으면 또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신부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만나요.
신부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건강하십시오.
신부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기회가 있으면 한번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또 뵙기를 기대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신부님 종종 오세요. 보고 싶습니다.
신부님 그동안에 고맙습니다. 저희 솔렉 성당이 있도록 이렇게 많은 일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쪼록 앞으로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하와이에 와서 많은 발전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여러 사람이 마음 편하게 또 이렇게 또 사랑을 베풀으신 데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또 하와이를 또 와서 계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알로하.
모두 사랑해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생명공동체입니다, 신부님. 신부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신부님 안 가시기 위해서는 저희가 신부님 그 피정의 집을 해드려야 되는데 못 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해요. 돈이 없는 게 죄 같습니다. <laughs> 신부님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에 돈 많이 벌면 피정의 집 만들어 놓고 신부님 오시라 그럴게요. 신부님 건강하시고 또 오래오래 사세요.
그러면 신부님 저희 신부님 위해서 만남 노래 해드릴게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주님의 섭리이었어. 신부님 감사해요. 사랑해 사랑해 베드로 신부님.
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저희들은 희망 공동체 형제님하고 자매님들입니다. 항상 신부님하고 같이 미사 드릴 때 신부님께서는 항상 아버님처럼 이렇게 정의있게 그렇게 이야기 강론해 주셨고 진짜 그 정감 있게 얘기해 주신 것은 제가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항상 한국에 가셔도 건강하시고 저희들은 여기에서도 늘상 그 진짜 신부님의 강론을 들을 수 없는 것이 진짜 당분간 굉장히 힘이 들 것 같고 영원히 그 음성 저희들 기억합니다. 신부님 항상 건강하시고 그동안 감사합니다.
예, 김영교 베드로 신부님, 하나님이 신부님을 우리 마노아 성당에 보내주신 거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신부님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가셔서 더 많은 일을 사랑 안에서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너무 일찍 계셔서 좀 섭섭합니다. 신부님. 더 좀 계셨으면 좋겠는데 신부님은 신부님대로 또 사정이 있으시고 이래가지고 가시는 거 참 환영합니다. 신부님 참 정들자 말자. 옛날에 신부님은 내가 처음 된 거는 버지니아에서 잠깐 뵀습니다. 인사는 안 했어도. 그때 뵙고 여기 와서 이제 이상에서 내가 신부님한테 한번 여쭤보지 않았습니까? 버지니아에 계셨다고 그러시더군요. 하여간 신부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저기 만화 성당에 오셔서 강론도 잘해주시고 이제 그 뭐 솔렉소 공동체 솔렉소도 그렇게 잘해주시고 내가 감사합니다. 신부님 안녕히 가시고 몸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신부님.
네, 사랑합니다.